이번 주는 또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인스티즈 주간 이슈 함께 보시죠.
오 위 배우 버블 오픈. 지난 십일 일 팬들을 위한 프라이빗 메시지 플랫폼 디어유 버블은 아이돌 스포츠 스타뿐만 아닌 배우 전용 앱을 내놓는다고 밝혔습니다. 버블 포 액터즈라는 이름으로 첫 번째 라인업도 공개했는데요. 해당 라인업에는 에프엔 엔터테인먼트의 안보현, 임수향과 엠피오 엔터테인먼트의 신예은, 신은수의 버블을 이용할 수 있다고 전했으며 이후 다양한 색깔을 가진 배우들의 참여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십오 일 오전 열한 시에 오픈되는 버블 포 액터즈는 이를 시작으로 앞으로 배우계의 팬덤을 더욱 크게 키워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많은 배우들과 버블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팬들은 벌써부터 설레어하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버블 소식에 네티즌들은 신예은 버블 잘할 것 같아. 숲도 하자. 내 배우 절대 안 할 것 같지만 점 하나로 생존 신고라도 해줘. 후. 헐 엠피오면 나중에 박수함도 하겠다. 신기하긴 한데 내 배우는 안 했으면. 헐 신은수. 와 예은님 뭔가 셀카 자주 보내주실 것 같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 위 트와이스 전원 재계약. 지난 십이 일 제이와이피는 트와이스가 올가을 전속 계약 만료를 앞두고 멤버 전원과 재계약을 완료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트와이스는 K-pop 엔터테인먼트사 제이와이피의 위상 확립에 결정적 역할을 하고 트와이스가 K-pop 대표 걸그룹으로 성장하는 데 든든한 버팀목이 된 제이와이피가 이 같은 신뢰를 바탕으로 향후 더 발전된 미래를 확신하며 재계약에 합의했다 라고 전하며 트와이스와 제이와이피의 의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재계약을 통해 트와이스 멤버들끼리의 돈독한 우정이 더욱 주목받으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 기대되고 있는데요. 기사가 나자마자 트와이스 멤버들도 버블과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 원스에게 메시지를 공유하며 소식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네티즌들은 대박, 좋다, 오래오래 보자, 너무 좋아요, 노래 많이 내주세요, 트와 사랑해, 오래 보자, 우와, 트둥이들 건강하게 오래오래 갔으면 등 재계약을 다같이 기뻐했습니다. 삼 위 FT아일랜드 출신 배우 보이스피싱 가담. 지난 십이 일 FT아일랜드 출신의 연기자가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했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네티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경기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사기 혐의로 배우 A씨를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A씨는 자극적인 헤드라이너들의 오해가 생긴 것 같다며 해명했습니다. 사실 배우 A씨는 지인의 말을 듣고 일을 시작했고 유명 펀딩 회사를 사칭한 해당 회사는 비대면 면접과 전화로만 지시받는 일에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육십 대 남성에게서 돈 육백만 원을 건네받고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러 가는 도중 현금 수거책 노릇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고는 바로 경찰서로 찾아갔다고 전해졌습니다. 당시 A씨가 받은 돈은 피해자에게 되돌려졌으며 이외에 추가로 현금 수거책 등 세 명을 검거하며 오히려 경찰서 측에선 보이스피싱 방지 홍보대사까지 제안받았다고 정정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아 뭐야, 결과적으로 좋은 일 한 거네요. 근데 기사를 이건 가담이 아니죠. 신고하셔서 피해도 막고 보이스피싱 업체도 잡은 건데 이건 걍 잘한 거잖아요. 기사가 왜 그렇게 난 거지? 이 전달책 사기 방식 뉴스에도 나오고 젊은 분들까지 쉽게 속아서 당하는 거 맞아요. 저분이 정말 대처 잘하신 거예요. 진짜 오랜만이다. 이상한 걸 빨리 알아차려서 진짜 다행이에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거침없는 상승세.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인기가 거침없습니다. 시청률이 십 퍼센트를 돌파한 가운데 분당 최고 시청률 십일 점 칠 퍼센트를 돌파하며 신드롬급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여기에 넷플릭스 주간 차트에서 티비 시리즈 부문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수목 드라마 일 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세에 벌써부터 해외 리메이크 제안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앞서 한국 드라마 굿닥터가 미국판으로 리메이크돼 제작되며 전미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해 미국에서는 더욱 적극적으로 제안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연예인들 또한 우영우의 과몰입이 한창인데요. 엔시티 도영부터 세븐틴, 방탄소년단, 정유미, 김세정, 윤세아 등 많은 연예인들이 우영우에 빠져 드라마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우영우의 인기에 네티즌들 또한 권모술수 나대지 마라 진짜, 커피프린스 이후에 정말 간만에 인생들, 우 to the 영 to the 우, 빨리 다음화 주세요. 드라마 끝나면 처음부터 다시 보고 싶어요. 진짜 최고. 미드 굿닥터도 진짜 재밌게 봤는데 기대되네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 위 환승연애 투. 십오 일 티빙 인기 오리지널 프로그램 환승연애가 시즌 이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시즌 원의 인기가 높았던 만큼 시즌 투는 예고편 공개 전부터 이미 많은 네티즌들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십오 일 오후 네 시 드디어 환승연애 투가 주 이 회씩 공개되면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승연애 투 소식에 네티즌들은 주 이 회 대박, 작년에 진짜 그거에 과몰입 해갖고 과몰입 너 심장 뛴다. 티빙 결제해야지. 하, 그렇게 사약을 마시고도 또 보고 싶은 내가 레전드. 아 미치겠다. 내 이번 방학은 환승연애다. 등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이번 주 이슈는 어떻게 보셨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고 다음 주에 더 재미난 이슈로 만나요.
인스티즈.